오늘도 평화롭게 롤체를. 응? 여기 어디야?
아, 아, 아.
야 임마, 니 피씨방에서 뭐하노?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 많은 곳에서 방송을 켠 탐상싱이. 슈퍼 인프핀 그가 이런 관종짓을 할 리가 절대 없는데, 사실 라이엇 본사의 초청을 받아 미국까지 날아간 탐상싱이 인플루언서들을 모아 아케인 시즌을 체험할 수 있게 해줬는데 느낌이가 상당히 고급 피씨방처럼 생기긴 했네요. 아무튼 이번 새 시즌의 컨셉은 아케인. 바로 체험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인싸 외국인 형님의 기습 영어 공격.
Your content creator from where?
영어 공격에 초당황 플러스 인싸력에 기까지 빨리는 탐상싱이.
아, 코리아.
Korea. Ah, nice.
시작부터 식은땀이 흐르는 오십만 유로바의 햄스터 심장. 계속해서 대화를 거는 외국인 형님. 다행히 라이엇 직원분이 옆에 계셔서 통역을 해주셨습니다.
파이팅!
화이팅은 영어고 이 빠가사리야. 아무튼 외국인 인싸 형님과 주먹 인사도 나눠주고 드디어 인플루언서들과 시작해보는 새로운 시즌. 영광스럽게도 세계 최초로 십삼 시즌을 플레이해보는군요. 이 또한 여러분들 덕입니다. 자, 저의 첫 기물은 음?
뭐야, 누구세요? 아, 저 아케인 출연 배우요.
자, 십삼 시즌은 새로운 기물이 겁나게 쏟아집니다.
아이고, 이게 다 뭐야? 언제 다 외워 이걸? 응, 머가리 터지쥬? 막냄새 솔솔 나쥬.
어, 이거 맞아? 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넷플릭스의 아케인 파급력을 생각한다면 오히려 좋아. 심지어 평행세계도 존재합니다.
개윙 나 징크스 어린 시절 대해. 에윙 나 바이 어린 시절 끼.
응애 진키와 응애 바이, 그리고 어른 진키와 어른 바이.
와, 저단계 내 미래? 와, 진짜 말 안 되게 생겼네.
자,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영어를 에이비씨디에서 졸업한 탐상싱이는 오늘도 같은 그림 찾기를 하고 있습니다. 번역기가 없었으면 진작에 길바닥에서 얼어 죽었을 탐상싱이. 첫 번째 증강의 시간.
영어대기 공격 도가트라.
벌써부터 혼이 나갈 것 같은 늑상싱. 일단 아는 그림만 놔두고 다 돌려보겠습니다.
그냥 익숙한 놈으로 골라 임마.
그나마 자주 보던 슬쩍하기 증강이라도 골라야겠군요. 처음 처치한 기물을 훔쳐오는 상당히 맛있는 증강입니다.
저거 슬쩍 아니다 이놈아. 속지 마라.
조용히 해라, 이씨. 조용, 조용, 조용.
내가 슬쩍하기라고.
아우, 시끄러, 진짜.
쟤는 옆에 동전이 없잖아.
슬쩍 켜 그냥 모르겠다.
야, 이 병신아.
저희 첫 상대는 바로 옆에 있던 외국인 인싸 형님. 앞라인에 스웨인이 세워져 있는데 스웨인은 무려 삼 코스트 기물.
삼 코짜리 훔치자. 그렇지.
시작부터 삼 코짜리를 슬쩍하는 줄 알고 김칫국 사발 드링킹 중인 탐상싱이 심지어 스웨인을 잡지도 못하고 지게 생겼습니다.
아, 제발 제발. 한번 잡아라 진짜. 쓰레기라. 쓰레기들아 제발.
슈퍼 울트라 초코만 더블유큐 벌레카.
일단 스웨인은 훔쳤으니 안심하는 탐상싱이. 하지만 결과물이 나오지 않으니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어? 어? 이 슬쩍하기 아니야?
아니라 했잖아 이 빠가사리야.
그제야 번역기를 돌려보지만 이미 엎어진 물일 뿐이죠. 현재 먹은 증강은 주문마검, 평타 이 회당 에이피가 오씩 올라가는 증강이군요. 급하게 에이피덱을 찾아보지만 아는 게 일도 없는 상태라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몰라.
아윙.
초밥에선 체인소맨을 집어주고 신케이 성능을 한번 확인해봐야겠습니다.
적당한 딜에 피해복까지 달린 체인소맨.
그래, 원숭이 폭탄! 아!
원숭이 폭탄을 그대로 구현해놓은 응애진키. 아케인이 생각날 만큼 맛있게 버무렸군요. 그렇게 열심히 연승하며 게임을 진행하던 와중 위에서 몰래 지켜보고 있는 롤체 개발자 모트독 형님, 이건 못 참지.
지금 싸움꾼 두 명 빼면 세지긴 하는데.
게임이고 뭐고 바로 달려가서 사진 한 방 박았습니다. 사실 롤체 버그가 터질 때마다 이 형님 욕을 그렇게 했는데 정말 미안합니다 형님. 이제 직접 얼굴도 뵙고 했으니 더 마음 놓고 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미국까지 가서 또 자리비움 증강을 조져버리는 탐상싱이.
아니 우리 주인장 어디 갔는데? 누구 주인장 미국 갔다. 대맛이 아야! 아, 주인장
사진을 찍으러 간 사이 깨져버린 연승. 이거 돌거북은 잡을 수 있나 걱정입니다.
빨리 오라고 이 새끼야. 지금 놀러 왔냐?
걱정과 다르게 너무나 잘 잡고 있는 우리 팀들. 돌거북을 거의 다 잡으니 부랴부랴 자리로 돌아오는 탐상싱이.
니 뭐 소포나나? 어이?
한편 상점에선 매 시즌 지겹도록 등장하는 하연쉑, 이번 시즌엔 반군 시너지로 등장했습니다.
나야 상현.
반군은 아케인의 진키 세력으로 추측되는데 전투 시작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또 아케인의 명장면을 구현해놓은 반군 시너지.
일해라 노예들아!
는 개뿔이 그냥 버프 주러 온 거였습니다.
이야!
뭔 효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세 보이니까 합격. 연승이 한번 꺾였지만 계속해서 승기를 잡고 있는 탐상싱이 두 번째 증강의 시간, 또 번역기 타임이 시작됐군요.
그래서
증강 고를 때마다 카메라를 계속 모니터에다 들이대니 옆에 외국인 형님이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경 쓸 새가 없죠. 일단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허수아비 도가줘.
허수아비가 네 번 죽으면 지원 아이템을 준다는 새로운 증강체 바로 골라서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쓰레기야!
초밥에선 실코를 골라주고 바로 투입해 구인수와 모렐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이번엔 사코로 등장한 실코. 스킬은 뭔 심호폭탄을 날리더니 유충을 소환하는군요. 징그럽기만 하고 딜은 드럽게 약한 실코짱. 드디어 허수아비가 네 번 죽으면서 지원템을 뱉었습니다. 그런데 지 할 일만 마치고 사라진 허수아비 녀석.
아따마 엠지 하다 그냥 칼퇴근 지리노.
칼퇴근하는 줄 알았으면 안 골랐는데 사기당했습니다. 지원템은 대충 군단의 방패를 골라주고 계속해서 연패를 이어가고 있는 탐상싱이 남은 피는 사십오.
이 새끼 미국까지 와서 꼴등할 거냐? 정신 차려!
상당히 많이 초조해진 늘병싱이 반등을 위해선 반드시 도박수가 필요할 때입니다.
오코도박 도가줘.
랜덤으로 오코 두 마리를 주는 증강체, 아무런 정보도 없지만 오코 value 하나만 믿고 질러보겠습니다.
도박 그냥 몰라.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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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마법사같이 생긴 놈이 둘이나 나왔습니다.
와, 말짱 시너지 개맛있는데? 빨리 넣어!
우연히도 딱 떨어지는 시너지, 스킬이고 메커니즘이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일단 템을 줘보겠습니다. 말자는 Q스킬로 전염병을 묻히고 Q를 맞은 적들이 다 사망하니 뒷라인으로 전염병이 옮겨가는군요. 화려한 맛은 일도 없는 말자.
말짱!
하지만 딜량으로 증명해버린 말자. 기세를 몰아 미친듯이 캐를 죽인 말자. 그리고 증강에서 나온 르블랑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엮이는 시너지는 없지만 일단 오코는 오코니까.
구속 도가줘.
좋아. 역시 오코는 다르구만.
그렇게 어느덧 사 다시 육 라운드에 진입하고 새 시즌의 꽃 일 인 강화 타임입니다. 랜덤으로 등장하는 효과들은 일 원 reroll로 돌릴 수가 있고 마음에 드는 효과가 등장할 때까지 reroll을 치면 됩니다.
이야, 이거 딱 말자꾸다. 챌런!
마나를 사용할 때마다 고정 피해를 입히는 이번 효과, 강화를 위해선 실험구 안에 원하는 기물을 넣어야 합니다.
가자! 마! 달자!
일 인 강화가 되더니 미쳐 날뛰는 말자.
말자!
고정 피해가 무슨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말자.
에윙!
이번에 오코로 등장한 제이스와 진키, 과연 주인공들의 스킬은 어떻게 구현했을지 궁금합니다.
이공제랑 미사일!
뭔가 제 말자만 구리고 다 좋아 보이는군요.
에윙!
실코의 오른팔 세비카가 오코로 등장했습니다. 한번 써먹어봐야겠죠. 스킬을 사용하니 웬 카지노 도박 슬롯을 꺼내오는 세비카. 스킬 이펙트가 너무 많아서 무슨 스킬인지 확인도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사용하니 이번엔 불 두 개가 걸렸군요. 겁나 특이한 스킬을 사용하는 세비카.
야, 얘 뭐야?
잭팟이 터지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세비카.
점점 오코 이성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 룰렛을 돌리기 시작하는 도박꾼. 이번엔 주먹 두 개가 당첨됐습니다.
가자!
갑자기 뒷라인으로 날아오르는 도박꾼이 이제야 좀 활약하나 싶더니 또 도박을 시작합니다.
뭐야! 불 좀 치워! 다음! <laughs> 나대기는
남은 피는 단 사. 이왕 죽는 거 나머지 오코들이라도 구경해보고 가보겠습니다. 못 알아볼 뻔했지만 럼블도 집어넣어주고 스킬 하나는 겁나게 화려한 오코행님들. 바락의 reroll로 겨우 말자 이성을 뽑았고 드디어 시작된 마지막 전투. 이번 상대는 오코 이성 캐틀을 뽑아왔습니다. 캐틀의 스킬도 구경해봐야겠죠.
버스터콜!
뜬금 비행선 하나를 호출하더니 미사일을 미친듯이 떨구는 케이틀린. 역시 부잣집 딸내미한테는 안되는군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어, 제발. 오.
하지만 말자의 슈퍼 발악으로 또 한 번 살아남았습니다. 이번 상대는 아까 제이스 진키덱 너무나 강한 상대팀.
어, 왜 이렇게 세?
나 빼고 다 미리 연습을 해왔나 싶을 정도로 적응을 너무 잘하는 인플루언서들. 그래도 이 정도면 십삼 시즌은 잘 찍먹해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세다. 오! 뭐야? 오케이, 그치?
말자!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말자는 개사기입니다. 말사기로 삼 등을 꺾으면서 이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등, 일단 이 등. 제발, 뭐가 뭔지 모르겠어.
하지만 일 등이 너무 강력했기에 결국 이 등으로 마무리. 그래도 이 등이면 대만족입니다.
와, 왜 이렇게 세?
아무튼 아케인투를 테마로 한 이번 새 시즌 제발 흥해라!
끝!